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폐막한 가운데 오는 9일부터 18일까지 동계 패럴림픽 대회가 열립니다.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김형률 회장은 이번 패럴림픽 개막식에 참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참석 인원은 51명입니다.
이번 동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다시 3월 9일부터 18일까지 동계 패럴올림픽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평통협의회에서는 이번 개막식 때 51명의 우리 자문위원들을 모시고 이번 개막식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측은 어제 저녁 패럴림픽 성공 기원을 위한 간담회를 열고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패럴림픽에 대해서도 한인들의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올림픽보다는 패럴올림픽, 즉 장애올림픽에 관심이 일반적으로 많이 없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동포들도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마지막까지 패럴올림픽도 성공할 수 있게끔 여러분 다 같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날 간담회에 참석한 자문위원들과 관계자들은 화이팅을 외치며 패럴림픽에 대한 성공을 기원했습니다.
평창올림픽 화이팅!
KTN 뉴스 Steve Hong입니다.